안녕하십니까. 한국다이와 필드스태프 임규봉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rod는 이 리벨리온이라는 rod로 walking 낚시에 적합한 rod 3대를 설명해 드리려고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. 우선은 첫 번째로 리벨리온 661M MLFB, 스티즈 계열에서는 뉴 웨어울프와 같은 스펙에 같은 휨새를 가지고 있는 모델인데, 팁이 M으로 그리고 허리가 ML로 반대로 이제 일반 rod에 비해서 반대로 돼 있는 그런 성향의 rod입니다. 일단 팁이 M이기 때문에 무게감이 있는 캐스팅이 가능하고, 그리고 ML이기 때문에 휨새로는 regular성의 모양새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rod입니다. 4분의 1에서 4분의 3까지 충분히 one tackle로 사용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soft bait, hard bait, 그리고 wire bait까지 전부 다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범용성이 있는 rod입니다. 네. 그 두 번째 rod로는 6102 MHRB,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티즈에서는 파이어울프가 있는데, regular성 rod이고 길이도 충분히 6피트 10인치나 되는 rod로서 4분의 1에서 2분의 1온스까지, 4분의 1에서 1온스까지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고, 이 rod 또한 hard bait, soft bait, 그리고 wire bait까지도 전부 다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rod입니다. Walking 낚시에서는 많은 낚싯대보다 한 대로서 많은 활용을 할 수 있는 충분한 rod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마지막 소개해드릴 rod로는 스피닝 rod로 662ML LFS라는 rod인데요. 요 rod 같은 경우도 이제 스피닝 one tackle로 충분히 soft bait, 그리고 소형 hard bait, 경량화된 채비를 손쉽게 다룰 수 있는 그런 rod입니다. Walking 낚시에서는 충분히 한 대로 모든 낚시가 가능한 그런 낚싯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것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